오늘은 기도의 질에 대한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오래 하는 거, 많이 기도하는 거, 기도의 양을 많이 갖는 것도 중요한데, 이 기도가 오늘 이는 하늘에서 in the heaven, 영적인 세계에서 정사와 권세들에게, 어둠의 상위 레벨의 영들에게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비밀과 하늘에서 이미 이루어져서 땅에서 이루어지기로 작정하신 하나님의 계획과 뜻들을 선포하는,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저희의 기도가 기도의 성층권을 뚫어보자. 아멘. 기도의 성층권을 뚫어보자. 뚫어본 자들은 알아. 기도의 성층권이 있다는 거. 그래서 기도의 성층권을 뚫어. 비행기가 올라갈 때 그 대기권의 종류 중에 초입 부분, 자연적인 하늘까지를 성층권이라고 하는데, 비행기가 거기까지 올라갈 때 제일 에너지를 많이 써요. 구름층 뚫어서 어느 시점에 성층권에 딱 다다르면 이제 엔진 끄고 보조 엔진으로 기류를 타고 가. 기류를 타고 가다가 가끔 붕붕 이렇게 거기까지 뚫고 올라가 보는 거예요. 아멘. 우리의 기도가 기도의 성층권에 다다르는 거. 그래서 하늘에서 정사와 권세들이 있는 그 영역으로 우리의 기도가 올라가는 거죠. 기도의 분량과 양에 대해서 하나님이 요청하듯이 기도의 시간, 1시간짜리 기도, 2시간짜리 기도, 3시간짜리 기도. 여러분, 3시간 돌파 기도 한번 해봅시다. 도전해봅시다. 사랑하는 여러분, 독수리 날개치듯 올라갑시다. 한번 기도에 도전해 보십시오. 기도의 양에 대한 하나님의 요구가 있듯이 기도의 높이와 깊이에 대한 요구도 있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의 기도가 높은 곳으로 올라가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예, 여러분 강의 안에 그 무지개 그림 같이 생긴 거 보이죠? 네, PPT에 보이죠? 자, 일단 눈으로 한번 쫙 보세요. 한번 훑어보고 첫 번째, 두 번째 하늘까지는 응답받는 기도, 그러면서 자연적 하늘 그랬어요. 자연적 하늘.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네 번째로 가면 저기는 응답이 중요한 게 아니라 따라해보세요. 역사하는 기도.
이제 응답 차원의 기도를 뛰어넘어서 세 번째, 네 번째 단계에 이르면 이제 역사하는 기도로 올라가는데, 저 때부터는 계시적 하늘. 저게 바로 in the heaven, 하늘에서. 성경에 나와 있는 sky, cosmo, heaven. 그래서 헤븐으로 많이, 하늘에 계신 할 때 헤븐으로 많이 표현되는데, 그것은 두 가지가 의미가 있어요. 하나는 주님의 보좌, 정말 삼층천의 보좌를 뜻하기도 하고, 그리고 영적 세계를 일반적으로 토탈 퉁쳐서 얘기할 때 헤븐이라고 표현도 하고. 자, 그래서 세 번째, 네 번째는 바로 저 계시적 하늘이라고 그래요. 하나님의 계시에 의해 보는 하늘. 첫 번째, 두 번째는 자연적 하늘. 우리가 인간적으로 느끼고 보고 물리적으로 경험하고 물리적 세계 차원에서의 영적 상황들. 자, 그리고 그거를 응답받는 기도, 그리고 저것을 역사하는 기도, 이렇게 말이에요. 자, 요 기도의 단계들을 좀 한번 우리가 짚어보고, 자, 첫 번째 단계, 기도의 초보적 단계입니다. 이 첫 번째 하늘이라고 아까 그림에 표현되어 있던, 그죠? 여러분 강의 안에 첫 번째 하늘 이렇게 되어 있죠? 이 첫 번째 하늘은 어린아이 기도라고 하면 돼요. 한번 따라해보세요. 어린아이 기도, 어린아이 단계. 예, 기도에 입문하는 단계로서 기도의 초보적 단계를 뜻합니다. 이 기도의 초보의 단계, 기도에 입문하는 단계, 어린아이적 단계. 자, 이 단계에 특징이 있습니다. 첫 번째, 이들의 기도는 그냥 정보 전달 차원의 기도. 내가 아는 인포메이션을, 정보를 나열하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 영희 엄마가 배 아프대요. 배 아프대요. 영희 엄마 배는 똥 빼, 내 손은 약손. 똥 빼는 나을지어다. 배 아프대요. 빨리 배 안 아프게, 배 아야 아야 안 아프게 해주세요. 아는 정보를 그냥 하나님께 계속 나열하는 거예요. 이처럼 그냥 기도 정보지를 가지고 정보를 나열하는 거예요. 읊듯이 열심히. 자, 요런 단계, 정보 전달 차원의 기도. 그 다음에 지극히 자기 중심적 기도. 기도의 모든 게 자기 중심인 거예요. 내 기도, 나의 것, 나의 삶, 나의 어떠함 뛰어넘을 수 없어요. 그리고 정보 전달 차원의 기도이다 보니까 당연히 요 단계의 사람들의 기도는 아주 이성적 기도를 하게 되죠. 이성적 기도. 그리고 이 첫 번째 단계의 기도의 질, 퀄리티를 보면 기복주의 이상을 넘어갈 수 없어요. 아주 기복주의적이고 혼합주의적이고. 그래서 이 첫 번째 단계의 기도는 그냥 주세요야, 주세요. 자, 한번 따라해보세요. 주세요. 주세요. 또 주세요. 계속 주세요. 자, 한번 따라해보세요. 주세요 차원.
자, 당신들의 기도를 잘 계속 보는 거예요. 계속. 알겠죠? 이게 첫 번째 단계에 속하는 사람들의 기도의 특징, 기도의 모습, 기도의 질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하늘이라고 한 두 번째 단계에 속한 기도자들의 특징이 있습니다. 이들은 좀 은사주의적이에요. 은사주의적인 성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은 양신 역사하는 사람들이 좀 있어요. 양신 역사라는 건 뭐냐면 아직 깨끗이 클렌징 되지 않고 어떤 부분에 깊게 deliverance 되지 않은 여러 상처와 이 안에 있는 쓴뿌리와 이런 것들이 섞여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쓴물과 단물이 섞여 있는 상태. 아직 우물을 판 지 얼마 안 돼서 샘물과 흙탕물이 섞여서 나오는 그런 상태. 시간이 지나면 흙탕물은 점점 빠지고 샘물이 되겠죠. 그런 섞여 있는 상태. 자, 요 단계, 이 두 번째 단계를 우리는 영적 사춘기적 단계라고 해요. 과도기적 단계이기도 하고, 기도를 막 입문한 단계에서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계속 사모해서 기도를 배우고 기도하는 곳을 찾아가고, 하나님 더 기도를 배우고 싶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께 말한 것처럼 한번 따라해보세요. 주여! 자, 크게 한번 주여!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옵소서. 그래서 주기도문을 말씀하시잖아요. 그렇죠? 주여 오늘 이 밤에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옵소서. 기도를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계속 첫 번째 단계에서 기도하니까 어느 날 이제 영적인 세계가 조금 열리기 시작해요. 그래서 요 영적 사춘기 단계라고 했던 이 두 번째 하늘을 다른 표현으로는 한번 따라해보세요. 영적인 발돋움의 단계. 기도의 입문 단계에서 영적인 차원의 입문 단계. 이제 눈에 보이고 손에 잡히고 만져지는 이 물리적인 소위 점, 선, 면, 우리가 볼 수 있는 3차원적 세계를 넘어 4차원, 5차원, 점, 선, 면, 우리가 보이고 만지고 알 수 있는 세계 너머의 세계에 입문하기 시작하는 단계입니다. 그래서 이때 영적인 체험이 열리기 시작해요. 하나님 음성 듣기가 되는 것도 같고 안 되는 것도 같고, 어느 때는 이게 주님의 뜻 같다, 그래서 주님의 레마와 감동을 받는 것도 같은데 어떤 때는 먹통인 것 같기도 하고, 먹통과 열림이 열렸다 닫혔다 닫혔다 열렸다 막 이렇게 헷갈리는 단계, 들리는 것 같기도 하고 안 들리는 것 같기도 하고, 예, 이 단계.
이때 이제 영적인 센시티브가 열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영적인 센스가 움직이기 시작해요. 여러분, 이 두 번째 단계가 제일 어떻게 보면 중요해요. 사춘기 단계. 사춘기라고 하는 질풍노도의 시간이 오기도 하고, 사춘기라고 하는 과도기적 시간을 우리의 인생에 만나기도 하고, 사춘기라고 하는 어른도 아니고 아이도 아니고 남자도 아니고 여자도 아닌 그런 아주 과도기적 시간을 통과하면서 성성이 결정되고 앞으로의 그 인생에 아주 중요한 인격이 형성되는 너무나 중요한 과도기적 그 시점과 같이, 그래서 이때 너무 잘못 방향에서 상처를 많이 가져도 안 되고 적절히 잘 넘어가서 인생의 다음을 가기 위한 좋은 과도기 시간으로 아름답게 보낼 수 있는 은혜가 우리 교회 다음 세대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이 방에 혹시 아직까지 사춘기인 분이 있습니까? 있으면 아멘 하세요. 오늘 밤에 끝내주게. 할렐루야. 그런 사춘기 같은 요 시기를 어떻게 지나느냐에 따라 우리의 내면의 성품에 많은 형성에 영향을 주죠. 요 두 번째 단계가 잘못 지나가면, 근데 저는 충격적인 건 있잖아요. 뭐 기도원 원장님부터 막 이렇게 은사 뭐 한다고 하시는 분들을 만나보면, 한국의 성령의 은사 운동하는 분들을 만나보면 한 85%가 요 단계에서 그냥 멈췄어요. 뭐 은사, 환상이 보였다가 방언이 열렸다가 뭘 조금 봤다가 안 봤다가 찔끔찔끔, 근데 뭐 이렇게 환상이 조금 보이고 영적 은사가 조금 나타나고 그러니까 자기가 뭔가 됐는 줄 알아요. 여기서 거의 그냥 망쳐버려요. 여기서 거의 다 그냥 굳어버려요. 그래가지고 은사주의 비슷하다. 이 두 번째 사람들의 특징은 여전히 혼합주의적 기도, 기복주의적 기도, 그리고 여전히 양심 역사, 해결되지 않은 내적인 어둠들과 우리 내면에 숨어있는 여러 가지 힐링되고 딜링되고 어떤 부분에 축사돼야 될 또 상처 막 고름이 막 나오는 그 쓴물이 같이 흘러나오는 이런 시간들이 통과되지 않은 상태에서 뭐가 보이고 느껴지고 그러니까 자기가 굉장히 대단한 줄 알고 영적인 척을 하면서 거기서 굳어버려요. 그러면 이제 끝입니다. 근데 한국의 은사운동 한다는 분들이 거의 요 단계에서 있어요. 안 돼요. 여러분, 요 두 번째 단계가 되게 중요한데 왜? 영적인 발돋움의 단계야. 이제 영적인 세계에 입문하는 거예요. 뭔지 모르지만 영적인 센시티브가 열리기 시작하고 하나님의 은사와 은혜들을 열어주기 시작한다. 그러니까 좋은 거예요. 나쁜 거 아니에요. 할렐루야. 근데 이때 어떻게 이때를 통과해야 되는가? 세 가지를 반드시 해야 한다 그랬습니다. 따라해보세요. 첫째, 진리 체계를 분명히 하세요. 예, 진리 체계를 분명히 하는 것입니다. 성경의 진리 체계들을 견고하게 하는 거예요. 이 진리 체계라고 하면 그냥 어려운 말로 우리 신학 용어로 하면 조직신학, 교회신학, 기독교 진리 체계들의 말뚝을 정확히 박아놓는 거예요. 저는 이 부분에 있어서 존 칼빈의 기독교 강요, 그거 막 어려운 거 보지 말고 만화 기독교 강요 아주 좋아요. 아멘. 만화라고 이상한 게 아니에요. 진리를 이상하게 쓰면 그 이단이니까 이해하기 쉽게 나와 있어요. 아주 좋습니다. 옛날에 저희 아들이 만화 뭐 이렇게 기독교 강요 그래가지고 같이 내가 읽어봤더니 너무 좋은 거예요. 이해하기 너무 쉽고. 진리 체계가 분명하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 한번 따라해보세요. 영적인 멘토가 반드시 있어야 된다. 그러니까 셀리더든 마을 권역 목자든 여러분을 영적으로 커버해주고 검증해주고 보호해줄 수 있는 그런 반드시 영적인 멘토가 있어야 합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들이 꾸는 꿈, 어떤 때 기도할 때 보이는 picture 느낌이 white picture인지 black picture인지, 쓴물인지 단물인지, 고름이 섞여 나오는 건지 깨끗한 물인지, 이것들을 분별해 줄 수 있는 리더십 아래 반드시 있어야 된다. 아멘입니까? 자, 크게 따라서 권위 질서를 통과하지 않으면 은사도 쓰지 마라. 은사 생각지도 마라. 아멘. 반드시 멘토가 있어야 됩니다. 권위를 통과해 봐야 돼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내적 치유의 원리를 수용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가끔 가다가 저에게 목사님들이, 목사님 어떻게 말씀, 제자훈련, 셀교회라고 하는 소위 교육 목회적 백그라운드, 이런 목회와 기도, 성령의 은사, 치유, 내적 치유, 외적 치유, 신유, 이런 것들을 동시에 다 가져갈 수 있습니까? 어떻게 균형 잡힌 성령사역, 균형 잡힌 기도운동을 해갈 수 있습니까? 라는 질문을 많이 받아요. 그럼 제가 두 가지를 꼭 얘기해요. 이 두 가지가 없으면 절대 은사하지 말아라. 은사 풀어놓지 마라. 더 복잡해진다. 첫 번째, 내적 치유의 원리. 사람의 내면의 깊은 곳에 박혀있는 파편들, 아픔들, 여전히 이 안에 해결되지 않은 고름, 내면의 고름을 통해 계속 피고름이 나와서 비린내가 나고 악창이 나오는 이런 영적 현상을 만져줄 수 있는 원리.
그래서 성령님의 사역을 풀어놓으려면 진리체계가 분명해야 되고, 두 번째 요 멘토, 좋은 멘토들이 있어야 되고, 세 번째 내적 치유적 요소 원리를 공동체가 꼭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아멘. 그래야 우리 안에서 성령의 역사가 초자연적인 은사들이 풀어지더라도 양신 역사, 우리의 내면에 숨어있는 어떤 어둠의 실체들과 섞이고 혼돈되고 쓴물과 단물이 같이 나오고 이런 일이 없어질 줄로 믿습니다. 자, 한번 따라해 보세요. 멘토를 두라. 진리체계를 세워라. 내면을 깨끗게 하라. 그래서 팔복의 여섯 번째 복, 신령한 세계로 들어가는 팔복의 여섯 번째 복이 복이 있도다. 마음이 청결한 자야. 우리 한글 순서대로 하면 마음이 청결한 자 복이 있나니 너희가 하나님을 볼 것이며. 한번 따라해보세요. 마음이 깨끗이 치유될 때 하나님을 봅니다. 이건 뭐예요? 신령한 세계가 열립니다. 이것이 해결이 안 됐는데 무슨 영적인 걸 본다 느낀다, 대부분 양신 역사이거나 쓴물과 단물이 섞여 있어서 더 이상 올라갈 수가 없어요. 오늘 기도 가운데 진리로 우리가 깨끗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의 내면이 계속 힐링되기를 축원합니다. 자, 한번 따라해보세요. 치유는 평생 받는 겁니다. 자, 이 세 번째 하늘부터는 우리는 뭐라고 표현했어요? 한번 따라해보세요. 역사하는 기도. 여기서 여러분 분명히 알아야 될 게 있어요. 우리의 기도의 전제가 응답이 아닙니다. 무슨 응답, 과일 따먹듯이 뭔가를 따먹고 응답을 받는 게 기도의 절대적 전제가 아니에요. 기도의 더 큰 것은 우리의 어떤 니즈를 채우고 어린아이 때처럼 깎아주세요. 그래서 입에다가 알사탕 하나 박아주고, 이게 기도의 참본질이 아니에요. 기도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이루는 유일한 통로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나라 보기 원하세요? 주님 나라의 부흥을 보기 원하세요? 이 나라가 외적으로 보이는 상황과 상관없이 부르심을 이루는 나라, 마지막 때에 양의 편에 서서 양의 나라로 주의 오실 길을 예비하는 나라, 주님 오실 때까지 열방을 선교하는데 쓰임받는 나라 되기 원하십니까? 유일한 길이 기도입니다. 하나님이 하셔야 합니다. 그 하나님을 움직이는 유일한 길이 기도와 예배입니다. 아멘. 이 기도의 비밀. 그래서 요 세 번째 하늘부터 우리의 기도가 이제 응답 차원이 아니라 이제 응답은 구하지도 않아. 내 삶의 문제 기도 나오지도 않아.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데 놀라운 건 뭐예요? 따라하면서 이 모든 것이 더하여지더라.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오늘 이 밤에 여러분에게 도전하고 여러분이 도전받기 원하는 건 정말 높은 차원의 기도를 하나님 뚫어볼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기도를 성층권 너머로 데려가 주옵소서. 이 세 번째 하늘이라고 하는 이제 계시적 하늘, 자연적 하늘에서 계시적 하늘, 응답받는 기도에서 역사하는 기도로 넘어가기 시작할 때 우리는요, 정사와 권세가 무엇인지 알기 시작해요. 정사와 권세 차원의 이제 상위 레벨의 강한 자들과 상위 레벨의 영적인 대상들과 하나님이 싸움을 붙이세요. 그리고 그들을 이기기 시작하고 그들이 돌파되는 경험들을 주기 시작해서 요 단계가 되기 시작할 때 작은 단위의 부흥들이 일어나기 시작해요. 사랑하는 여러분의 삶에 부흥이 있어 봤나요? 있어 봤다고 해. 다시 물어볼게. 여러분 삶에 작더라도 부흥이 있어 봤나요? 가정이 transformation 되고 가정에 어떤 돌파가 일어나면서 야, 하나님이 살아계시구나, 이걸 경험하고 우리의 직장 내에서, 우리의 캠퍼스 안에서, 우리의 작은 관계 속에서 분명하게 하나님이 개입하시고 역사하고 나타나시는 일이 있을지어다. 아멘. 요 단계부터 이제 먹는 거, 입는 거, 구하는 것 차원이 아니라 그의 나라와 의에 관여하기 시작하고 그의 나라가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요 단계쯤 되면 여러분은 이제 알아요. 분명하게 하나님은 나에게 어떤 방식으로 말씀하시는지, 그리고 하나님과 내가 소통하는 분명한 루트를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레마를 주시거나 하나님의 뜻을 우리에게 조명해 줄 때, 아, 나에게 이 방식으로 오는구나를 이때는 이제 분명히 알아요. 그래서 요 세 번째 하늘, 세 번째 단계에 이를 때의 특징들은 뭐냐면 분명한 자기 방식의 하나님과의 소통이 있다. 그리고 또 두 번째, 각자 자기에게 하나님이 주신 무기들이 무엇인지 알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자기의 은사가 뭔지 알기 시작해요. 저는 저에게 어떤 하나님이 선물들을 줬는지 분명히 압니다. 분명히 알아요. 저에게 한 네다섯 가지 정도의 은사가 제 안에서 작동하고 있는 걸 분명히 알아요. 그러면서 이때부터 있잖아요. 따라해보세요. 지혜와 계시가 열리기 시작합니다. 이때 비로소 지혜와 계시의 정신이, 아, 이게 지혜와 계시의 영이구나. 그래서 에베소서 1장 17절, 18절, 19절의 말씀이 경험되기 시작해요. 지혜와 계시의 정신을 주사, 한번 따라해보세요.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내 짧은 혀로 다 표현할 수 없지만 이제 알아요. 내가 하나님을 압니다. 내가 그분을 압니다. 여러분, 하나님 압니까? 하나님을 압니까? 하나님 알죠. 우리 하나님 아는 자들이에요. 할렐루야. 얼마나 많이, 얼마나 넓게, 얼마나 디테일하게. 4살, 5살 때 아는 아빠, 중학교 때 아는 아빠, 청년이 됐을 때 내가 아는 아버지, 이제 나도 아버지가 돼서 비슷한 인생을 살면서 이해하는 아버지, 전혀 다르지 않습니까? 그게 우리의 영적인 성장과 성숙에 따라 하나님에 대한 이해도가 달라지는 거예요. 근데 요때부터 하나님을 알기 시작한다. 아멘. 그 다음에 부르심의 소망을 알기 시작해요. 하나님 우리를 왜 불렀는지, 개인적 부르심의 소망, 공동체적 부르심의 소망, 궁극적으로 이 땅의 교회를 왜 세웠는지를 알기 시작해요. 그러면서 우리의 인생의 방향이 분명해지죠. 아멘. 하나님이 우리를 왜 불렀는지 모르니까 향방 없이 사는 거예요. 이리 갔다 저리 갔다, 이거 찔렀다 저거 찔렀다, 이 상황 갔다 저 상황 갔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부르심의 소망을 아는 자들은 인생이 쭉 일직선으로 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지혜와 계시의 영이 열리기를 축원합니다. 요 단계부터 지혜와 계시의 영이 작동한다고 보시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소위 네 번째 하늘, 계시적 하늘의 정점. 오늘 이 에베소서 3장 10절이 말하는 이는 이제 하늘에서 정사와 권세들에게, 오늘 여러분 이제 저희 공동체 안에 하늘의 강한 자들과 영적인 씨름, 영적인 레슬링 할 수 있는 분들이 일어날지어다. 어떤 영적인 상황에 들어가서 그 영적인 상황을 붙잡고 있는 강한 자들, strongman들, 상위 레벨의 아까 말한 권세들, 주관자들과 같은 그 밑에 많은 악한 영들을 거느리면서 사탄의 조직 안에서 어떤 area, 어떤 영역을 통치하면서 사탄의 나라를 유지하고 있는 어떤 강한 자들과 씨름할 수 있는 분들이 일어나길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기도가 양이라고 하는 시간에 관련된 진리, 하나님이 기도의 그릇을 주어서 그 분량을 채우도록 시간의 양을 요구할 뿐만 아니라 그 양을 채우면서 왜 하나님이 양을 요구하실까요? 왜 분량이라는 그릇을 우리에게 요구할까요? 왜 40일 금식을 40일을 정해주셨을까요? 왜 20하루라고 하는 시간을 끊임없이 씨름하도록 시간을 요구하실까요?
그 시간에 대한 진리는 우리의 기도가 깊고 넓고 깊은 곳으로 가는 것에 대한 진리와 비례하기 때문입니다. 아멘. 그래서 기도의 양을 얘기할 때, 아니 꼭 시간이 뭐 2시간 1시간 꼭 그렇게 해야 합니까? 매 순간이 기도지? 이렇게 말하는 분들, 꼭 1시간 2시간 시간을 정해갖고 앉아가지고 기도를 해야 그것만 기도입니까? 이렇게 말하는 분들, 제가 그분들에게 하는 질문이 늘 있다 그랬잖아요. 그 좋은 기도를, 그 본질적인 기도를, 그 깊은 기도를 5분만 해야 될 이유는 그럼 뭡니까? 짧게 해야 될 이유는 뭡니까? 아, 기도가 양이 중요합니까? 질이 중요하지? 이렇게 말하는 분들이요. 그럼 그 질 좋은 기도 왜 안 하는 거예요? 어? 그 질 좋은 기도 왜 5분만 하는 거예요? 이유가 뭐예요? 질 좋은 기도를 그렇게 짧게 하는 이유가. 그럼 어쩌면 우리가 그 진짜 질 좋은 기도에 못 들어가 본 게 아닌가 싶어요. 저희는 저희 공동체가 양과 질이 하나 되기를 축원합니다.